무엇을 만드시겠습니까?
오늘은 여기 보이는 비오 가르넬레 가르넬렌 몰라 이건 뭔지.
<laughs> 블랙 타이거 새우래.
어, 블랙 타이거 새우랑 식빵.
그리고 식빵이랑.
식빵은 American 유에스에이 식빵 세미.
근데 근데 그 독일 거야.
아 진짜? 아 맞네?
해리, 해리.
어, 모양만 <laughs> 미국 국기 어, 달려있는 독일 식빵으로 뭐지?
어, 모양만 유에스, 유에스에이.
멘보샤. <laughs>
그러니까 우리 방금 녹차 라떼 실패한 이후로.
대, 대실패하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멘보샤는 우리 할 수 있어.
아 멘보샤 준비해서 오늘 저녁으로 한번 먹어봐야겠어.
응. 어때? 다지기 좋은 상태로.
어, 다지기 좋은 상태인데.
어제부터 우리가 미리 해동해놨잖아.
응.
오. 물이 많이 생겼네, 그동안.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도와줄까?
응? 응.
그래. 둘, 넷, 여섯 개니까 세 개 곱하기 사. 열, 열두 개 나와.
열두 개. 응.
더 잘라도 되겠는데?
한번 해보고 더 자르자.
응, 응. 어, 이거 뭐지? 꼬다리 다 자른 다음에 남은 걸 러스크 해 먹으면 맛있겠다.
헐. 진짜 맛있겠다.
그지?
이?
저번에도 우리 그때
우리 그때 뭐였지 그때는?
러스크.
러스크 그냥 했었나? 아, 그 그냥 오븐에 오븐에 구웠었지.
응, 응. 내가 시나몬. 어, 오븐 시나몬 거. 하고.
네,
오,
음.
끝.
계란.
계란 이제 풀어요. 흰자만?
응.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거.
응, 여기, 여기 흰자 따로 해서 풀게.
과연 성공할 것인가? 안 보여. 여보 손이 너무. 저 칼이.
센 노래.
진짜 예쁘다.
어.
와, 이거.
사실 노른자는 <laughs> 여기 요리에 필요, 필요가 없는 건데.
음, 오, 이, 이, 필요가 없는데 이거 되게 탐나는데?
어.
이거 뭐 어떻게 먹어야 돼?
일단, 에?
규동. <laughs> 맛있겠지?
어.
자, 일단 다시
계란 흰자 넣었고, 그 다음에 전분스,
혼자 넣고 감자 전분, 카르토펠 멜.
카르토펠.
여기서 퍼.
풀까?
응.
그래? 붓는 것보다.
그렇게 부으면은 갑자기
야. 이거 한 숟갈만 해도 되겠는데?
봐봐. 응.
엄청 많아.
그 한 숟가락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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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가면서 해보자.
숟가락이, 숟가락, 숟가락이 커가지고.
됐어. <laughs> 다시 넣어. 아, 비닐 장갑.
우선 비닐 장갑 꺼내서, 어이구. I'm too tough.
음, 정말. 소금 후추도 간을 해야 합니다.
응. 아, 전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응, 소금 넣, 아, 후추,
후추만 줘.
응, 후추 많이. 너무 많이? 좀, 어, 후추 냄새. 소금은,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지 않아?
어, 하나만. 됐어, 됐어. 응, 먼저 그거.
잘 골고루 섞여야 될 텐데. 비닐 장갑이 너무 크다.
어? 진짜?
어,
한국에서 온 건데?
어. 나 손이 작아가지고 생각보다.
응? 너무 많이 <laughs> 된 거 아니야?
어?
너무 전분
음, 음.
괜찮아?
적당하지 않아, 이제? 이제, 이제 좀 적당한 것 같은데.
그래?
음.
그래? 자, 여보가 간을 해, 나중에. 소금을 넣어. 내가, 자, 다시. 응. 내가 다시. 응?
이거 핑크 솔트 굵어가지고 이쪽으로 안 나와.
응. 아, 그래? 조금. 응. 진짜, 진짜 질퍽질퍽하네.
어.
오, 새우, 새우 냄새 나. 고소한 냄새.
우리 사실 멘보샤
음, 갑자기
딱히 멘보샤 먹고 싶다 해서 만든 건 아니잖아, 맞지?
왜 만드는 거지?
우리 기름 남은 거 쓰려고.
아, 맞다. 우리 저번에 치, 치킨 만들고 남 기름.
어.
맞다. <laughs> 기름 때문에 튀김 요리를 해야 돼.
음.
여기랑 하나 더.
잼
우리 집에 잼 있는데?
음. 아, 나 근데 <laughs> 맛있네.
배고프지? 응, 맛있어.
하나만 더 먹어도 돼?
<laughs> 세 개 먹어. 네 개 먹어.
고마워.
<laughs> 네 개 먹어.
<laughs>
자, 이제 이거 먹고 천천히 튀겨, 천천히, 천천히 튀겨보자.
한번 튀겨볼까요? 음.
기름 온도가 낮아야 돼.
낮아, 어, 낮은 온도.
잘 튀고, 잘 튀겨지고 있네.
응, 여섯 개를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오늘 먹을 양 여섯 개.
왕.
맛있겠다.
네. 와우, 아까와는 정말 색깔이 확연히 진해졌어.
그니까 이제 완전 갈색이 됐어. 소리. <laughs> 완전
뭔가 이렇게 긁는 소리, 그지? 튀김옷.
어 바사삭 할 것 같아. 맛있겠다. 옆에는 그리고
어, 갑자기 젓가락질을 못하. 슉슉슉. 여기다 넣고. 슉. 그래?
응.
<laughs> 여보, 두 군데?
약간 어
와! <laughs> 와, 근데 진짜 바삭바삭바삭해서 엄청 단단해.
음,
오, 생선살도.
생선 새우살.
아, 생선, <laughs> 띠용. 말도 헛나와요. 우와. 자, 다 됐습니다.
우선 기름 좀 빼고 플레이팅해서 먹읍시다.
음, 음.
한번 먹어볼게요.
여보의 첫 멘보샤. 어때? 아, 아니, 뭐 빨리 먹어봐.
아, 음,
맛있어?
뜨거. 완전 완전 고소해.
완전 고소해?
음,
어때? 첫 면, 멘보샤의 그 감상평을 만든, 말해주세요.
음, 완전 바삭하고 완전 고소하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따뜻할 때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멘보샤는 원래 따뜻할 때 먹는 게.
소리 들려? 바삭거리는. 음.
바삭.
음,
나도 한 입만 먹어볼래.
음. 아, 뜨거워.
음,
지금 파사삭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음. 와, 음, 바로 이거야.
이 맛이야, 원래 멘보샤가?
음, 바로 이 맛이야.
아, 진짜?
음, 너무 똑같아서 놀랐어.
똑같아? 여보는 어디서 먹어봤다 했지?
한국에서.
연희동?
아니, 한남동.
한남동? 아, 거기 맞다.
다츠, 한남동 다츠에서 먹어봤어.
음,
거기서 주는 소스가 있어.
음,
같이 이렇게 먹는. 불닭볶음면도 먹을 겁니까?
네.
예.
내 소스는 이거야. <laughs> 내, 내 소스. 소스 잘 보여? 내 소스.
불닭 소스 그래. 느끼한 거를 먹고 매운 거 먹고. 여보, 내일 화장실 <laughs> 화이팅!
네. 한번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요?
응.